얘들이 그래도 제법 쓸만한 애들인데.
벗어봐. 너 몇 살이니? 고등학생이니? 이제부터 너 관두는 거다. 아줌마가 너 학교도 다시 보내줄 거고 집에도 들어가. 고등학교는 꼭 졸업해야 돼. 집이 힘들면 아줌마가 고등학교까지 책임지고 보내줄 거야. 너 이렇게 이쁜데 이런 데서 망가지면 안 된다. 아줌마 속상하다. 알았니? 그리고 벗으란다고 아무 데서나 이렇게 쉽게 벗으면 안 돼. 내가 벗으랄 때만 벗고 20살 때까지는 어느 누가 벗으라도 벗지 마. 남자친구도 안 되고 네 식구도 안 되고 어느 누구도 네버. 알았니?
왜 그러세요, 저한테?
그럼 아줌마가 너를 대한민국에서 제일 예쁜 아가씨로 만들어줄게.